허락할 허입니다. 이런 피리 모양의 악기를 나타낸 것으로 보입니다. 악기를 연주할 때 입이 닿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악기를 표현한 것인데 악기에서 나오는 소리처럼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말을 가리키는 문자가 되었습니다. 막대 부분입니다. 위쪽에 불룩 튀어나온 부분이고요. 아래쪽에 불룩 튀어나온 부분은 이렇게 표현이 되었습니다. 이런 모양의 곡식을 빻을 때 사용하는 절구 공이를 그린 것입니다. 여기서는 절구 없이 절구 공이만 그려졌습니다. 그래서 이 문자는 절구로 곡식을 빻는 것과 같은 노동을 할 때 입에서 나오던 소리를 나타낸 것이라고 봅니다. 이 문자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해석이 있고 명확하게 나온 설명은 찾아보기 어려운데요. 노동을 할 때 기운을 북돋우기 위해서 입에서 나오던 소리가 나중에 허락하다는 의미로 변했다고 보는 것이 그나마 가장 가까운 설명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